자, 전국에 계신 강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술문 저자 민관홍입니다. 자, 주술문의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주술문은 book one, book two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주, 그 book one은 어, 주로 주어 파트에 대해서 어, 사, 세 가지로 나눠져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주, 어, book two는 주로 술어 파트에서 중요한 파트를 세 가지로 나눠서 구성을 했습니다. 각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목차를 보시면 첫 번째 book one은 스텝이 세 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그 눈길을 끄는 단순한 문장이라고 해서 명사나 대명사를 주어로 해서 아주 비교적 짧은 문장들이 어, 주로 첫 문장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첫 문장에서 그 의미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 문장을 통해서 어떤 결론에 도출하는지 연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스테이지고요. 첫 번째 그, 그 다음에 스텝 투에서는 어, 명사절 그리고 명사구로 시작하는 그런 그것들이 주어로, 주어로 시작하는 문장들에 대해서 어, 각종 필수적인 구문도 정리했지만 이런 명사절이나 명사구가 어떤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 그리고 왜 이게 중요한지 그런 것들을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어 앞이나 뒤에 여러 가지 수식어가 달려 있는데 어, 그 수식어들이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 어떤 부연 설명을 하고 있고 이 문장에서 전체 맥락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어, 살펴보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술문 book two에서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텝이 세 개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스텝 사에서는 이 서술 구조가 어, 문장에서 어떤 중요한 기능을 하는지를 살펴보는 과정이에요. 예를 들면 어, 시제 같은 경우에도 어, 현재 완료인지 그리고 현재 시제인지 그 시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내용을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를 어, 이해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텝 오에서는 보어나 목적어로 어, 그 이런 것을 취하는 문장을 살펴보면서 어, 주로 주어, 서술어, 목적어 관계 이후에 내용이 나온다면 주로 인과관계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과정으로 설명, 그 학생들이 그 인과적 관계로 이해해 나가야 되는지를 파악하는 그런 어, 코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텝 식스에서는 그 하나의 의미 전달이 끝나고 나서 부가적인 설명이 뒤에 많이 붙어서 되게 그 학생들을 어, 헷갈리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부가적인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문장이 왜 이렇게 복잡해지는지를 이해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그 하나의 스텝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각 그 스텝에 있는 각 스테이지마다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그 이 책의 그 의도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하나의 우리 단락을 읽어나갈 때 첫 문장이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첫 문장에 이 짧은, 비교적 짧은 문장이 나온 경우에 어, 그 첫 문장을 통해서 글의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하도록 하는 것이 주술문의 주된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각 스테이지마다 포인트가 두 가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 의도적으로 제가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 첫 번째는 명사나 명사구가 주어인 문장. 그래서 이런 명사구나 그 명사가 주어인 문장이 비교적 그렇게 짧게 나왔을 때 이것을 어떻게 그 추론해서 결론을 유추할 수 있는지 그렇게 판단하시는, 그 판단하는 어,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선생님들께서 보시면은 첫 번째 이렇게 흘러가는 내, 내용을 보시면요, 직독직해, 추론사고, 그리고 관련 문장을 통해서 아, 글의 전체적인 구성 내용이 이런 거구나 라고 학생들이 계속 이해할 수 있도록 어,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아, 첫 번째는 가, 이 짧은 문장을 그 간단하게 직독직해 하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내용을 한번 음미해 보는 거죠. 그래서 추론해 보는 거예요. 어, 남자와 여자아이들이 서로 다르게 말한다면 우리가 여러 가지를 그 추론할 수 있는데, 그 중에 말하는 방식이 달랐을 때 혹은 말하는 방식의 차이로 서로 다르게 받아들여 오해를 일으킬 수 있나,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어, 어떻게 생각하니 하고 던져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어, 이 내용을 통해서 관련 문장을 살펴보는 거예요. 이 문장과 어, 앞에 이 첫 문장이 어떤 관계로 되어 있는지. 그래서 아, 말하는 방식이 달라서 이성 자녀, 그러니까 이성 부, 그러니까 부모들이 서로 다른 거죠. 그러니까 아빠와 딸 혹은 엄마와 아들 간에 말하는 바, 방식이 다, 다르니까 그 다른 방식을 존중한다면 의사소통은 더 잘 될 것이다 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포인트를 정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포인트에 관련된 구문 정리가 있어요. 그 정리를 한번 학생들이 그 숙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적용 맥락 파악이라는 파트가 있는데 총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구문 적용 맥락 파악을 보시면 학생들이 먼저 여기 보기에서 추론사고를 먼저 읽어보고 각 항에 대해서 각 항의 문장이 두 개씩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 문장이 주로 명사로 시작한 단순한 문장들이에요. 이 문장을 통해서 한 번쯤은 어떤 내용인지 음미하는 과정, 그 음미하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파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 추론 내용을 집, 알맞은 추론 내용을 집어넣어서 아, 그래서 이런 결론에 도달하는구나 라고 파악하는 그런 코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예문을 한번 여러분 보시면 오 번에 사회적 고립이죠. 이것이 사람들로 하여금 위험한 금융상의 결정을 내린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사회적 고립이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금융상의 결정을 내리도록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추론할 수 있겠죠. 아니면 선생님들께서 어, 다른 그 추론을 학생들이 할 수 있도록 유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결론적인 부분에서 아, 그래, 이 결정을 하도록 하는 이유는 뒤에 보이시죠? 그 자신들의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 어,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어떤 인과관계로 혹은 어, 어떤 의미로 이어져 있는지를 계속해서 추론하도록 하는 그 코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그 맥락 파악 한번 보시죠. 여기서는 학생들이 아주 기본적인 거, 문장을 해석하고 그리고 이 문장에서 핵심적인 어구나 필수적인 표현들을 정리할 수 있도록 그 네 가지로 구성을 해놨어요. 하나 예문을 한번 보시면, 자, 여기 지금 그 여행은 사고의 산파다라는 아주 그 그냥 직독직해 한 거죠. 그랬을 때 그 학생들은 내용, 이 산파가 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건 이제 선생님들이 설명해 주셔야 되는데, 어, 구성을 일단은 보시면, 자, 이렇게 문장을 해석하고 그리고 밑줄 친 부분이 부분을 완전한 문장을 다시 써라. 요거는 어, 선생님들께서 계속해서 학생들이 문장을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완전하지 못한 문장들을 하나의 문장으로 완성해서 어, 매번 학생들이 문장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그 첫 문장과 그 두 번째 문장이 어떤 추론 사고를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그 아까 말씀드린 산파죠. 그 산파는 아이를 낳을 때 아이를 받고 산모를 도와주는 사람이다. 주로 아이를 낳는 걸 도와준다라고 선생님들이 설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생각을 낳는다, 생각을 낳는 걸 도와준다 이 말이잖아요. 아, 그렇다면 사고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이 여행이다. 그렇다면 여행은 어떻게 사고하는 것을 도와주는가?
그, 그 결론 부분에 보시면, 자, 큰 사고는, 훌륭한 사고들은 때때로 큰 시야를 필요로 한다. 아, 우리가 여행을 다니면서 더 넓은 곳을 창, 차, 창을 통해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새로운 사고는 새로운 장소가 필요하다. 우리 그 익숙한 장소가 아니라 낯선 곳에 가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여행이란 사고의 산파가 된다라고 선생님들께서 계속해서 그 설명을 해주면 학생들도 아, 비유적인 이런 표현을 통해서 어, 내용을 음미하고 어떤 결론을 도달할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사고하는 과정, 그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각 스테이지가 다 끝나고 나서 어, 스텝마다 저희가 그 맥락 추론 독해와 기출 독해가 있어요. 그 맥락 추론 독해는 총 한 스물네 개의 항으로 되어 있는데 각 항마다 그 선생님들이 잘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 학년, 삼 학년 혹은 기출문제 이런 모든 학력평가 문제나 그 기출문제에서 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압축해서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아, 글의 흐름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그 연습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하나 내용을 보시면요. 자, 첫 번째 지금 그 예문을 보시면 명사로 시작하는 단순한 문장이죠. 이런 경우에 비유적인 표현이나 속담, 격언 이런 걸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첫 문장 읽고 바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첫 문장 읽고 학생들이 잠깐 내용을 음미해 보도록 훈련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 추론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한 후에, 자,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 필, 어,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문장들을 묶어놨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연결어가 보여요. 이 연결어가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실버 라이닝, 그러니까 글의 핵심이죠. 이 글의 핵심적인 어구가 다시 풀어서 설명할 때 문맥 안에서 어떤 걸 가리키고 있는지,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 어려움, 어려움이 있고 나서는 그 긍정적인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 혹은 좋은 날이 있을 수 있다. 그렇다면 그 좋은 날은 여기서 무엇일까를 추론해보는 어, 그런 훈련을 하는 그 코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기출문제 독해가 그 각 스텝마다 기출문제 네 개로 학생들이 연습할 수 있도록 제시했어요. 지금 어, 여기 보시면은 그 수능 기출문제 혹은 모의평가 기출문제로 좀 그 저학년 학생들에게는 내용이 좀 까다로울 수도 있고, 아무래도 첫 문장이 어, 비교적 단순한 문장으로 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이해하기가, 추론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도움을 좀 주셔야 되는데, 자, 그 첫 번째 한번 문장을 볼게요. 자, 이거는 수능 그, 어, 기출문장이죠. 그래서 첫 문장에 여러분 그 선생님들께서 그 첫문, 이 비, 단순한 첫 문장을 가지고 학생들이 계속해서 생각할 수 있도록 어, 훈련을 시켜주시고, 자, 첫 문장에 보시면은 생물은 자연스럽게 균형의 상태로 돌아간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그 균형의 상태가 무엇인지 계속해서 어, 그 학생들이 풀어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음, 핵심 문장을 찾아내는 훈련. 그래서 아, 요 문장과 요 문장만으로도 글의 전반적인 맥락을 이해할 수 있구나. 그렇다면 어, 비교적 이 짧은 문장이 첫 문장에 나왔을 때 우린 글의 전반적인 맥락을 추론하는 연습을 계속해서 해야 되는구나 라고 그 학생들에게 주지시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관련된, 그러니까 핵심 어구와 관련된 것들을 그 해, 어, 해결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그 여-, 핵심 어구를, 그 문장의 전체적인 핵심 어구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어, 문제를 제출, 그 구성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실제로 기출문제에 어떻게 나왔는지, 그래서 이 글의 주제가 무엇인지 이렇게 설명, 그 실제로 기출문제에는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글의 핵심만 파악해도 내용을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죠? 자, 그렇게 어, 연습할 수 있도록 그 책을 구성했습니다. 그 아무쪼록 선생님들께서 이 주술문을 통해서 어, 여기서는 목적은 구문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구문들이 적용된 하나의 문장을 통해서 아, 글의 전반적인 내용을 추론하는 훈련, 그래서 학생들이 추론, 사고력 이런 것들을 기르는 그런 구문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아주 날선 비판도 괜찮고요. 어, 그리고 그 격려도 감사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